얘는 완전 순열 혹은 교란순열 문제야. 완전 순열, 교란순열 뭐였지? 만약에 멤버가 이렇게 있어. AB가 있고 소문자 AB가 이렇게 있어. 이때 A 밑에는 A가 오지 않고 B 밑에는 B가 오지 않게 얘네들을 배열하는 경우의 수. 그런 게 완전 순열이야. 뭐 밑에는 뭐가 못 오고 뭐 밑에는 뭐가 못 오고 혹은 얘는 얘가 되면 안 되고 얘는 쟤가 되면 안 되고 이런 거 내용을 기억해야 돼. 얘 한 가지지. 아, 멤버 두 개짜리 완전 순열은 한 가지야. 요렇게 쓸게. 멤버 세 개짜리 완전 순열 외우는 거야. A 밑에는 A 못 오고 B 밑에는 B 못 오고 C 밑에는 C 못 오게 A, B, C를 배열하는 거. 그러면 여기 B가 올 때는 CA, 여기 C가 올 때는 AB, 이렇게 두 가지네. 외우는 거다. 그럼 멤버 4개짜리 완전 순열은 몇 가지냐면 9가지. 멤버 5개짜리 완전 순열은 44가지야. 여기까지는 외워야 돼. 외워야 돼. 야, 그러면 이건 완전 순열이야. 무슨 말이냐면 얘가 0이 되고 싶어. 이 말은 적어도 하나는 만족해야 돼. 요것들을. 그치. 요것들 중 적어도 한 개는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세달래. 적어도 문제거든? 그럼 여사건으로 풀 거야. 전체 함수의 개수는 몇 가지야? 전체 1대1 대응 함수의 개수는 1이 함수값, 본인의 함수값 정하는 거 5개, 2는 그 제외한 나머지 4개, 3은 3개, 4 2개, 5는 1개 고를 수 있지. 전체는 5팩이야. 여사건 뭐야 근데? 적어도 요거를 만족해야 되니까 여사건은 요거지. 동시에 요것들을 만족하는 거. 완전 순열 내용인 거 알겠어? 1은 5에 가면 안 되고 2는 4에 가면 안 되고 3은 3에 가면 안 되고 4는 2에 가면 안 되고 5는 1에 가면 안 되고. 44가지야. 44가지. 외워. 그래서 120-44가 76. 4번.